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번부터 계속 이어오고 있는 결산분개 잘 따라오고 계시죠? 오늘은 지난번 부가세 정리, 감가상각 반영에 이어서 비교적 간단한 선급비용 계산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엑셀로 단순히 계산해서 전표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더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계산하고 비용을 계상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라서 좀 더 더존을 폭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 거니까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선급비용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겠죠. 회계는 기본적으로 현금주의가 아니라 발생주의가 원칙이라서 현금이 나갔다고 모든 게 비용으로 처리되는 것은 아니에요. 어, 따라서 다음의 것을 미리 지불한 게 있다면 기간 안분을 해서 전표 처리를 해줘야 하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더존으로 이 작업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더존을 켰어요. 더존을 켜서 선급비용부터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보통 선급비용이라고 한다면 대표적으로 보험료, 뭐 먼저 낸 임차료, 그 다음에 뭐 일 년치 뭐 라이센스 비용들 이런 것들 저희가 먼저 이제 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결산을 했으면 어떤 것들이 일 년치가 먼저 나갔는지 우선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대표적으로 보험료부터 확인할게요. 저는 이렇게 거래처 원장에서 보험료를 확인을 하고요. 네, 보험료를 확인을 해보면 뭐 산재보험 같은 경우는 일 년치 미리 내는 거 아니니까 요 아래 디비손해보험 한번 들어갈게요. 그러면 아, 여기 보니까 단체보험료 갱신한 금액이 요렇게 있구나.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기간이 삼월 삼십일일부터 그 다음에 삼월 삼십일일까지의 기간이구나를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선급비용 계상을 연말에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산을 할 때, 어, 보험료가 일 년치 나갔다 요러면 이렇게 적요에다가 날짜를 적어주시면 연말에 결산할 때 조금 더 편해요. 그러면 저희는 팔월 달에 냈지만 삼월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는 이 보험료를 계산을 해줄 건데 얘를 원래대로라면 엑셀로 계산을 해줘야 돼요. 근데 엑셀로 하지 않고 저희는 조금 더 전문가니까 더존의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볼게요. 우선 이 금액만큼 저희가 해줄 거고, 자, 여기 옆에 보시면, 어, 인사급여 밑에 법인 조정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보통 세무조정, 법인세 할 때 많이 쓰는 건데 요거를 눌러주신 다음에, 어, 여기 세 번째 소득금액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과목별 세무조정, 그 다음에 선급비용 명세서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탭은 뭐냐면 세무조정할 때 아, 너네 선급비용 잘 계산했니? 를 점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계산한 금액이면 정확하겠죠. 그래서 선급보험료로 찍어주시고 우선 아까 삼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의 전체 일 년치 전체 금액은 네, 아까 요 금액을 지불했어요. 백이십칠만 원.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 팔월 달에 두 번에 걸쳐서 백이십칠만 육천 원 요 금액을 해줬고, 그래서 요걸 딱 눌러주면 해당 기간과 해당 금액을 넣으면, 아, 너 올해 내년 거 미리 낸 금액이 삼십일만 삼천구백이십일 원이야. 이 금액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금액만큼 선급 비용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달아주면 되는 거예요. 요 금액. 그러면 우리가 요 금액을 일반 전표에 입력을 해줄 거예요. 자, 전체 메뉴 일반 전표 입력. 일반 전표 들어가서 십이월 삼십일일 차변에 선급비용 달아주시고요. 아까 요 금액 어, 디비 손해보험 기간 안분 계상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러면 얘는 보험료였죠. 여기는 아까 디비 손해보험으로 해서 걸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거래처 코드 걸어주시고요. 이렇게 걸어주신 다음에 어, 요게 제대로 걸렸는지 들어가서 보시려면 거래처 원장에서 조회 한번 눌러주시면 요렇게 기간 안분돼서 선급비용으로 걸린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너무너무 간단해요. 이거 어렵게 생각하시거나 엑셀로 하실 필요 없어요. 또 다른 거 하나 해볼까요? 여기는 지급수수료 중에서 더존 사용료를 일 년치를 먼저 낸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백십팔만 오천팔백 원을 일 년치 십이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쓰는 것을 미리 낸 거예요. 그러면 얘를 아까 똑같이 여기 가셔서 어, 보험료나 임차료 어떤 걸로 하셔든 상관없어요. 똑같이 십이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지급 금액 넣어주시면, 아, 이 회사는 이 금액만큼 계상을 했어야 하는구나가 확인이 되고, 여기서 일삼삼 선급비용 더존 걸어주시고 계상 넣어주시면 돼요. 아까 얘는 지급수수료 걸려 있었죠? 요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선급비용 계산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굳이 엑셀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요렇게 더존 프로그램을 이용하셔가지고 금액을 확인하면 더존에서 알아서 개주, 계산을 해주기 때문에 요렇게 기간 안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어, 오늘은 비교적 간단한 것을 설명드렸어요. 그래도 법인세 세무조정 서식을 이용해서 계산한다는 점이 엑셀과 계산한다는 것과는 좀 다른 점이니까 한 번씩 간단하게 어, 따라해 보시고 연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